안녕하세요, 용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제일 필드에서 많이 하는 실수가 뭐죠? 어드레스잖아요. 어드레스, 어드레스 에이밍. 어드레스 에이밍을 못 써가지고 맨날 오른쪽으로 오비를 내죠. 자, 그래서 그 원인이 무엇인가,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제가 이렇게 코스에 왔어요. 자, 어드레스는요, 페어웨이 중앙에 해야 되겠죠. 페어웨이 중앙에 하고 이 날아간 선이 페어웨이 중앙 쪽이에요. 그러면 그 선에 대해서 평행을 서야 되겠죠, 내가. 자, 그러면요, 제가 항상 레슨 때 페어웨이 중앙에서 왼쪽으로다가 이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삼십 미터 왼쪽을 보고 에이밍을 맞춰라. 아이언 같은 경우는 이십 미터 왼쪽을 보고 내 몸을 거기다 맞춰라 했는데, 이게 삼십 미터인지 이십 미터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그 해답을 얻는 그런 레슨 해볼게요. 자, 드라이버는 제가 목표보다 왼쪽으로 삼십 미터를 보고 거기에다 내 몸을 맞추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요, 우리나라 골프장은요, 이 오른쪽 끝에서 왼쪽 끝 이 폭이 거진 육십에서 칠십 미터예요. 그러면 계산이 딱 나오잖아요. 그죠? 내가 페어웨이 중앙을 보고 쓰면은 거기를 향해서 칠 것 같으면 내 몸은 삼십 미터 왼쪽이 어디겠어요? 이쪽과 이쪽 끝이 육십이니까 나는 가운데를 보고 치고 이쪽이 삼십이면 내 몸은 왼쪽 러프를 가리키면 되죠. 골프채는 페어웨이 중앙을 가리키고 나는 왼쪽 러프를 가리키면 된 거예요. 왜 그렇죠? 제가 목표에서 삼십 미터 왼쪽으로 보라 그랬죠. 목표에서 오른쪽 러프도 삼십이겠죠. 우리나라 골프장은 이 코스 설계상 이 폭이 육십에서 칠십 미터 정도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나는 그냥 골프장에 오셔가지고요, 클럽을 페어웨이 중앙에 맞춘 다음에 이 내 몸, 내 몸을 왼쪽 오비를 보시면 돼요. 그냥 왼쪽 오비. 내 왼쪽 오비를 보고 쓰면은 이 공은 바로 그냥 페어웨이 중앙으로 가는 거예요. 자, 이런 거죠. 자, 내가 몸을 왼쪽 오비, 예, 오비에다 맞췄어요. 이렇게 왼쪽 오비도 있을 거고 왼쪽 소나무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왼쪽 헤비 러프도 있겠죠. 네, 그래서 왼쪽, 예, 그 끝에다 내가 맞췄어요. 그러면 이 클럽이 당연히 가리키는 곳은 페어웨이 중앙이 돼요. 페어웨이 중앙과 오비는 삼십 미터니까 삼십 미터가 필요하다고 그랬죠. 우리나라 골프장은 이쪽과 저쪽 끝이 육십에서 칠십 미터 정도 된다고 그랬죠. 네, 그렇게 골프장을 만들기 때문에 나는 그냥 왼쪽 오비에다가 나를 맞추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놓고 치면은 공은 그냥 페어웨이 중앙으로 날아가요. 제가 지금 좀 잠이 들게 가지고요, <laughs> 스윙이 좀 안 되네. <laughs> 갑자기 와서 하려고 그러니까 좀 안 됩니다. 좀 이해해 주세요.
자, 글로 날아가죠. 자, 이해가 잘 안 갈 수 있어서 제가 다시 리마인드 해볼게요. 자, 우리나라 골프장은요, 오른쪽 끝에서 왼쪽 끝이 육십 미터예요. 제가 항상 예, 이 레슨할 때 드라이버 우드샷은 페어웨이 중앙에서 내 목표에서 왼쪽으로 삼십 미터 되는 곳에 내 몸을 맞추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반이 같겠죠. 저쪽도 페어웨이 중앙에서 저쪽 오른쪽 끝은 삼십이겠죠. 그러면 더하면 육십이잖아요. 우리나라 골프장은 오른쪽 끝에서 왼쪽 끝이 보통 육십에서 칠십 미터 정도 됩니다. 그렇게 코스를 설계하고 있어요. 자, 필드에 오면 여러분들이 하는 스타일은 이런 거죠. 자, 페어웨이 중앙으로 가려고 해요. 그럼 거기를 보고 쓴 다음에 내가 내 몸이 페어웨이 중앙을 가리켜요. 이렇게 내 몸이 페어웨이 중앙을 가리키니까 이 상태에서 공을 쳐버리면 공은 예, 오른쪽 오비로 날아가서 오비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어떤 거죠? 페어웨이 중앙을 보고 치려면 내 몸을 삼십 미터를 찾아야 되는데 삼십 미터 찾을 수가 없잖아요. 삼십 미터가 어디야, 이거 눈에도 안 보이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골프장은 이 폭이 육십이니까 그냥 왼쪽 러프, 예, 왼쪽 오비, 예, 거기를 보고 치면 돼요. 왼쪽 소나무, 그쪽에 나무들이나 뭐 오비나 해저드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거기를 보고 쓰세요. 내 몸을 네, 거기다 딱 맞추세요. 이렇게 딱 그 오비에다가 왼쪽 러프에다가, 예, 이렇게 맞추고, 예, 그냥 그대로 스윙을 하면 이 공은 페어웨이 중앙으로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평행으로 서 있는 어드레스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또 안 되는 원인이 있어요. 왜냐면요, 페어웨이 중앙을 보고 내가 쓰려고 했어요. 그래서 따라서 내 몸을 왼쪽 러프를 보고 섰어요. 이렇게 왼쪽, 예, 오비를 보고 섰어요. 이렇게 왼쪽 소나무 끝을 보고 섰어요. 그래 놓고 어드레스를 한 다음에 이렇게 보니까 이게 너무 벌려진 것 같은 거예요. 너무 이렇게 벌려진 것 같아 가지고 기분이 이상해요. 이쪽이 너무 공간이 많아요. 그러니까 갑자기 또 이렇게 돌아가요. 이렇게 돌아가. 그래서 다시 저쪽을 봐요. 이 상태에서 공을 치죠. 그러니까 역시 또 친정집으로 가는 겁니다. 오른쪽에 친정집이 있죠. 네, 친정집으로 날아가서 또 오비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제대로 이렇게 섰으면은 여기가 뻥 뚫려 가지고 너무 공간이 이렇게 많아 보여도 그냥 치세요, 그냥. 자, 아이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제가 드라이버 칠 때는 핀에서부터 삼십 미터 왼쪽을 내 몸을 거기를 가리키라고 그랬죠. 핀에서 삼십 미터 왼쪽을 이렇게. 그러면요, 이 아이언은요, 핀에서 이십 미터 왼쪽을 가리키면 돼요. 핀에서부터 이십 미터 되는 곳에 내 몸을 이렇게 나열합니다. 그런데 이십 미터가 얼마가 되는지 모르겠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한다고 하는지를 지금 가르쳐 드릴게요. 자, 그럼 아이언은요, 이렇게 생각하세요. 지금 핀이 오른쪽에 있죠. 가운데에서 오른쪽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나는 가운데를 보시면 돼요. 핀이 오른쪽 구석에 있을 때는 내 몸은 그린 중앙에 정렬을 시키면 돼요. 이렇게 요렇게 정렬을 시킵니다. 자, 요렇게 놓고 요 상태에서 예, 그대로 쳐요.
그럼 공이 글로 가죠. 네, 제가 뭐 살짝 공이 <laughs> 잘못 갈 수 있어요. 지금 막 급하게 빨리 하다 보니까 정신 집중이 좀 안 됩니다. 네, 이해해 주세요. 자, 그리고요, 만약에 핀이 그린 중앙에 있어요. 그러면 내 몸을 왼쪽 그린 엣지, 왼쪽 그린 엣지에 이렇게 정렬시켜 주면 돼요. 자, 핀이 중앙에 있을 때는 내 몸을 왼쪽 그린 엣지, 엣지에 이렇게 정렬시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치면 이 공이 어디 가죠? 그린 중앙으로 가죠. 한번 해볼게요. 그린 중앙으로. 자, 그린 중앙으로. 네, 이렇게 날아가죠. 네, 그린 중앙으로 지금 잘 날아갔죠? 자, 그리고요. 자, 핀이 왼쪽 구석에 있어요. 자, 왼쪽 구석에 있으면 나는 어디를 본다? 저 왼쪽 러프를 보시면 돼요. 왼쪽 러프에는 벙커도 있을 거고 오비 말뚝도 있을 거고 해저드도 있겠죠. 네, 거기를 보는 거예요. 핀이 왼쪽 구석에 있을 때는 나는 예, 왼쪽 오비나 왼쪽 러프를 보고 쓰면 된다. 네, 요렇게. 네, 요렇게 되는 거죠. 요렇게, 요렇게. 자, 저기 있으니까 네, 저기다 보고 쓰면 돼요. 네, 요렇게. 요렇게 놓고 칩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공이 그린 왼쪽, 네, 구석으로 가죠. 네, 요렇게 여러분들이 요렇게 어드레스를 그린에서 쓰는 방법만 잘 알으면 지금 공을 네, 여러 개 가지고 필드를 나갈 필요가 없어요. 공은 딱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한 개만 가지고 외로우니까 네, 두 개, 네, 두 개를 가지고 십팔 홀을 다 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 어드레스 에이밍 제대로 쓰는 것만 하시면 여러분들의 핸디는 팍팍 내려갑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네, 다른 건 필요 없고요. 구독과 좋아요와 알람 설정.